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봉봉이네 화분입니다. 구월 이십구일입니다. 벌써 말일이 다 코앞이네요. 어, 추석도 이제 며칠 안 남았죠? 택배는 아마 시월 일일, 이일까지는 가져가는데, 어, 이일까지는 참 배송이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, 어, 수요일까지인가요? 수요일까지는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오늘 흙고집 공방분 들어온다고 말씀드렸었죠? 어, 아주 큰 가마로 한 가마가 들어왔는데 풀로 다 판났어요. <laughs> 아우, 포장 풀로다가 와, 진짜 수량이 많다 보니까 조금 진땀을 뺐네요. 오늘 첫 번째 아이부터 갑니다. 눈꽃송이죠. 이렇게 생긴 아이입니다. 사이즈가 아주 좋은 아이예요. 십오, 그 다음에 키는, 어, 이십일 되는 아이. 이 아이가 이십까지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아이는 십구 점 오 나오는데 전이 살짝 틀리네요. 십오, 십구 점 오 되는 아이입니다. 이렇게 한 세트 묶어드립니다. 가격 무지하게 착한 아이죠, 이 아이. 어, 개당 만 오천 원짜리 아이입니다. 개당 만 오천 원짜리 엄청 사이즈 좋으면서 단가가 착한 아이가 또 흙고집 공방분이죠. 그러면서, 어, 다육이 물마름은 굉장히 좋아서 다육이 성장에 아주 도움을 많이 주는 그런 흙입니다. 이 아이는 오늘 세트, 어, 삼만 원에 올려드립니다. 어, 택비는 명절 선물로 봉봉이가 보태드릴게요. 택비 없이 삼만 원까지 묶어드립니다. 이번엔 이렇게 한 세트 묶어드립니다. 가을 냄새가 물씬 풍기는 빈티지 느낌이 나는 아이죠. 이 아이는 한 세트밖에 없네요. 십오, 키는 이십일 되는 아이입니다. 이렇게 한 세트 있습니다. 느낌은 이렇게 만들어준 아이입니다. 이렇게 해서 세트 구성. 이 아이는 삼십, 한 세트밖에 없어서 삼만 원에 봉봉이가, 택비는 봉봉이가 보태드립니다. 이번 아이는 이만 원짜리 눈꽃송입니다. 이 아이는 열여덟, 아, 사이즈 좋지요. 열여덟, 딱 식재하기 좋은 그런 사이즈. 그 다음에 키는 이십이 되는 아이, 이십이가 살짝 안 되는 아이도 있습니다. 요렇게 한 세트 올려드립니다. 가-, 진짜 가격 대비 사이즈 좋고, 어, 이 뭐라 그러죠? 모래 성분이 많이 섞인 아이들이라, 어, 물말, 화분이 자라기에는 딱 적당한, 어, 그런 흙이라고 말씀하십니다. 이 아이는 오늘 세트 구성 택비 없이 사만 원까지 올려드립니다. 이번 아이도 이렇게 한 세트 올려드립니다. 빈티지 느낌이 물씬 나는 아이죠. 가격은 이만 원입니다. 열여덟, 그 다음에 키는 이십일 점 오, 이 아이는 이십이. 어, 넓이는 거의 비슷한데 키는 조금씩 차이가 있는 그런 느낌의 아이예요. 앞에는 이렇게, 어, 바닷가의 모래사장에 모래처럼 이렇게 해주셨는데 요 아이들은 떨어지지 않아요. 사장님이 요거를 보완을 다 하셔서 요즘은 이렇게 만들어 주십니다. 그리고 뒤에는 이런 느낌.
어, 요런 느낌이 굉장히 봉봉이는 좋더라고요. 그래서 이런 느낌에 이렇게 앞에 포인트를 딱 준, 어, 깔끔한 아이입니다. 이 아이도 세트 구성 사만 원까지 올려드리면서 택배는 봉봉이가 내드립니다. 이번엔 이렇게 한 세트 올려드립니다. 청색깔이, 어, 이쁜 아이죠. 이런 청색감 느낌의 앞에는 이렇게 터치를 해준 그런 느낌의 아이입니다. 사이즈는 열여덟, 키는 이십이가 이 아이는 넘네요. 그리고 이 아이는 이십이까지 나오는 아이. 키 차이 조금씩 있습니다. 이렇게 생긴 아이입니다. 어, 다리도 튼실하죠? 이렇게 해서 이 아이도 세트 구성 오늘, 어, 사만 원까지, 이만 원, 개당 이만 원, 사만 원까지 봉봉이가 택배는 부담하겠습니다. 이번엔 이렇게 한 세트 올려드립니다. 이 아이는 이만 오천 원짜리 아이입니다. 어, 이 아이는 흙 자체가 조금 틀려요. 십칠, 그 다음에 키는 이십일 되는 아이. 이 아이도, 어, 이렇게 재면 십칠 나오고 키는 십구, 이쪽으로 재면, 어, 이십까지 나오는 그런 아이입니다. 그리고, 어, 좀 가벼워요. 이 아이가. 이렇게 생긴 아이입니다. 이렇게 터치감도 있고 요런 느낌의 아이로 만들어준 아이인데 주물럭식으로 이렇게, 어, 만들어준 아이예요. 이 아이는 이제 앞으로 계속 나올, 어, 흙고집만의 신상 화분입니다. 흙도 그 왜 그 철분이 많이 섞인 흙 아시죠? 왜 지게울이나 요런 데서 쓰는 흙들, 그런 흙, 흙으로 만들어 주시는 아이예요. 이 아이는 세트 구성 오만 원에, 어, 택배는 봉봉이가 무-, 어, 물어드립니다. 이번엔 이렇게 한 세트 올려드립니다. 약간 그린, 그린톤이 가미되면서 이렇게, 어, 굉장히 철분이 녹아드는 게 식재해 놓으면 멋있을 것 같아요. 십육, 키는 이십 되는 아이, 이 아이는 이십일. 넓이, 넓이는 그렇게 많이 차이 나진 않아요. 십육 나오는 아이입니다. 개당 이만 오천 원짜리 아이죠. 개당 이만 오천 원짜리 아이인데 굉장히 고급스러워요. 이렇게, 어, 흙 자체가, 흙 자체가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. 흙이 조금 많이 조금 이 아이도 비싼 아이인 거는, 어, 공방에서 만드는 흙으로 만드는 아이들은 흙값이 조금씩 비싸요. <laughs> 그런데도, 어, 노력을 많이 해주시는 흙고집 사장님이십니다. 이 아이도 이렇게 해서 세트 구성 오만 원까지 올려드립니다. 이번엔 이렇게 한 세트 올려드립니다. 이 느낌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이렇게 생긴 아이입니다. 사이즈는, 어, 십육, 그 다음에 키는 이십, 이십, 이 아이도 십육 되는 아이입니다. 이렇게 한 세트 올려드립니다. 이런 톤의 느낌이에요. 어, 화사한 거 좋아하시면 아이보리 톤 하셔도 되고, 아, 나는 좀 묵직하고 조금, 어, 화사한 거는 나하고는 안 맞아 하시는 분들은 요런 톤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이 아이도 세트 오만 원까지 올려드립니다. 이번엔 이렇게 한 세트 올려드립니다. 이 아이는 삼만 원짜리 아이입니다. 사장님이 가격을 좀 더, 어, 올리 받고 싶어 하셨는데 그냥 삼만 원에 판매, 판매하기로 했어요. 십칠, 그 다음에 키는 이십일 되는 아이, 이 아이도 십칠, 키는 이십 점 오, 이십일이 이십일 보셔도 무방한 아이입니다. 그냥 이런 느낌의 아이예요. 자연스러운 느낌에 이렇게 보시면, 어, 둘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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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느낌이, 어, 가미된 아이. 그래서, 어, 그냥 어디를 놔서 봐도 밋밋하지 않고 심심하지 않고 이런 느낌의 아이입니다. 이런 바디의 바디 느낌의 아이, 이 아이는, 어, 세트 구성 육만 원까지 올려드립니다. 이번엔 이렇게 한 세트 올려드립니다. 이 아이도, 이 아이는 한 세트만 있어요. 열여덟, 그리고 키는 이십이 점 오, 어, 열여덟, 키는 이십이 나오는 아이입니다. 사이즈 좋지요. 이 아이도 삼만 원짜리 아이입니다. 어, 고민을 많이 하시다가 봉봉이가 가격은 그냥 우리 구독자님들이 부담 가지 않는 가격으로 해달라고 부탁을 드렸어요. 그래서 이 아이도 가격을 아주 착하게 해주셨습니다. 그래서 세트 구성 이 아이도 오늘 육만 원까지 올려드립니다. 이번엔 이렇게 한 세트 올려드립니다. 이 아이도, 어, 이렇게 되면 열여덟, 키는 이십삼 나오는 아이입니다. 이 아이는 삼만 원짜리 아이입니다. 이렇게 한 세트 올려드립니다. 색깔은, 어, 이렇게 청색깔로, 청색깔이랑 약간 검정톤이라고 할까요? 이렇게 투톤으로 마감 처리를 해준 그런 느낌의 아이입니다. 프릴프릴, 어, 장식이죠. 요까지가 허리입니다. 요까지가 깊이에요. 근데 에오니엄은 뿌리가 깊지 않아서, 어, 요런 데 식재해도 충분히 다 식재 가능한 그런 사이즈의 아이입니다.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이 아이는 세트 육만 원까지 올려드립니다. 이번엔 이렇게 한 세트 올려드립니다. 하나는 아, 갈색 톤이 진한 완전 가을 낙엽이에요. 십칠, 그 다음에 키는 이십사 되는 아이, 이 아이는, 어, 열여덟, 키는 이십삼 되는 아이, 넓이 키는 조금씩 차이 있어요. 하나는 갈색 톤이 진한 아이고 하나는, 어, 그린 톤에 가미된 그런 아이죠. 같은 톤끼리 해달라면 같은 톤끼리 보내드릴게요. 이 아이도 오늘 이렇게 세트 묶어서 육만 원까지 올려드립니다. 이번에도 낙엽 밟는 소리가 들리는 듯한 갈색 톤의 아이입니다. 아, 벌써 코스모스도 흐드러지게 피고 해바라기도 피고 십칠, 그 다음에 이십이 되는 아이.
사이즈 무지하게 좋죠. 이 아이는 이만 원짜리 아이입니다. 아, 진짜 착해요. 가을, 가을을 어, 몰고 온 그런 화분입니다. 이 아이는 세트 사만 원까지, 택배는 봉봉이가 추석 선물로 보내드립니다. 이번엔 이렇게 한 세트 올려드립니다. 이 아이는 어, 사이즈가 열여덟, 키는 이십삼 되는 아이입니다. 삼만 원짜리 아이입니다. 요 느낌은 그 란다자리 느낌하고 좀 비슷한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. 요런 느낌의 아이로 한 세트 묶어드립니다. 이 아이는 세트 구성 육만 원에 올려드립니다. 이번엔 이렇게 한 세트, 이 아이도 삼만 원짜리 아이입니다. 사이즈 열여덟, 키는 이십삼 되는 아이입니다. 이 아이는 딱 두 세트 들어왔어요. <clears throat> 이 아이는 이번에 어, 세트 구성이 많이 되지가 않았네요. 그래서 두 번만 해드릴 수 있습니다. 세트 구성 육만 원에 올려드립니다. 이번에도 이렇게 한 세트, 한 색, 이 아이는 아이보리 톤에 어, 짙은 갈색 톤이 가미된 아이, 열여덟, 키는 이십이 점 오, 이십삼이 이 아이는 또, 아, 이십삼. 근데 이쪽에서 제목에 이십삼이 안 나올까요? 같은 아이인데? 어, 이 아이도 열여덟, 키는 이십삼 되는 아이. 이렇게 재야 되나? 이 아이가 살짝 키가 살짝, 살짝 적어요. 희한해. 눈으로, 육안으로 볼 땐 똑같은데. 이 아이도 이렇게, 어, 나왔습니다. 이렇게 생긴 아이. 어, 가을이라 묵직하게 만들어 주신 것 같아요. 이 아이도 세트 구성 육만 원까지 올려드립니다. 이번엔 이렇게 한 세트 올려드립니다. 이 아이는 아, 청, 청, 그, 어, 파, 파란색 톤이죠? 블루톤입니다. 열여덟, 키는 이십이 점 오, 이십삼 이렇게 되는 아이입니다. 이 아이는 어, 블루톤에 약간 밤색 톤 비슷하게 어, 나온 그런 세트 구성의 아이입니다. 가을 분위기를 어, 풍겨주신 것 같아요. 이 아이도 이렇게 해서 세트 육만 원까지 올려드립니다. 이 아이는 한 세트만 들어왔어요. 한 세트만 있는 아이. 열여덟, 키는 이십사, 키가 조금 크네요. 이렇게 이 아이도 한 세트 있는 아이 세트 구성 육만 원까지 올려드립니다. 오늘 봉봉이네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이 아이는 아, 큰 사이즈 아이죠. 오만 원짜리 아이입니다. 십구 번, 이십 번 이렇게 붙여드릴게요. 아프리카 식물, 야생화 이런 거 식재하실 분들은 괜찮을 것 같아요. 이십이, 키는 이십오 점 오, 어, 이십오 점 오 나오는 아이입니다. 십구 번, 이십 번 이렇게 어, 오만 원씩 올려드리면서 봉봉이 여기서 물러가고요. 아, 어제 말을 많이 해서 그런가 목소리가 <laughs> 조금 변성기 오는 것처럼 가라앉았어요. 듣기 거북하시죠? 어, 아마 며칠 또 물 열심히 먹고 하면 제 목소리 돌아올 것 같아요. 오늘도 하루 수고하셨고요. 봉봉이는 내일 찾아오겠습니다. 안녕.